어, 그러면 최근에 이렇게 ESG 경영이 주목받고 있는 배경은 무엇인가요?
예, 어, ESG 경영이 우리 사회에 이렇게 열풍처럼, 예, 번지고 있는데요. 어, 그런 요인들을 좀 몇 가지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글로벌 투자기관이나 투자자의 ESG 경영에 대한 요구가 급격하게 확대되었다는 점입니다. 어, 이천이십 년 일월 달에 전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은, 어, 클라이언트와 기업 씨이오에게 보내는 이 편지에서 기후위기와 지속가능성이, 어, 투자의사 결정의 가장 중요한 아젠다가 될 것이고, 이제는 이에스지를 고려하는 방식이 향후 블랙록의 핵심적인 투자 모델이 될 것이라고 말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 금융자본시장과 이 기업들한테 상당히 영향력이 있는 발언이었습니다.
어, 그러면 또 다른 예들은 뭐가 있을까요?
노르웨이 국부펀드도 이천십칠 년에 환경오염과 관련이 있거나 전력 생산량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석탄에서 얻는 기업에 대한 투자를 완전히 배제하겠다, 이렇게 밝히기도 했습니다. 앞서 얘기했던 블랙록도 마찬가지로 매출액의 이십오 퍼센트를 석탄 발전으로 수익을 창출하는 기업들의 주식과 채권을 매도하고, 어, 현재 지속가능성 펀드를 백오십 개 이상으로 늘리겠다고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무디스나 에스앤피 같은 글로벌 신용평가 기관들도 기업 신용 등급을 정할 때 ESG 역량을 신용평가에 본격적으로 반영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교수님, 그러면 ESG 평가와 관련해서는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예. 평가와 관련해서, 아, 가장 유명한 평가가 엠에스시아이 평가입니다. 엠에스시아이 평가는 투자 정보를 제공하는 기관인 모건 스탠리 캐피털 인터내셔널이 만든 ESG 평가 지수입니다. 아, 블랙록도 이 엠에스시아이 ESG 등급을, 어, 참고 자료로 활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엠에스시아이는, 어, 전 세계 팔천오백여 개의 기업들을 업종별로 구분해서 환경, 사회, 거버넌스와 관련된 경영 현황을 기업들이 공개하는 지속가능성 보고서, 우리가 씨에스알 보고서라고도 합니다. 지속가능성 보고서나 사업 보고서 등을 토대로 해서, 어, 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어, 현재까지는 가장 공신력 있는 지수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민연금도 이천이십이 년까지 운용기금의 오십 퍼센트를 이에스지에 기반해서 투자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아, 국민연금의 ESG 관련 투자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면 거의 오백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상당하죠?
네, 첫 번째는 투자자의 ESG 경영 요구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고요. 그럼 두 번째는 또 어떤 요인인가요?
예, 제가 생각하는 두 번째 요인은, 어, 정부의, 세계 주요국 정부의 탄소 중립 선언, 또 ESG 정보 공시 의무화, 이런 규제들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기후변화가 유례없이 광범위하게 발생되고 있습니다. 현재 수준의 온실가스 배출이 계속될 경우에 향후 이십 년 안에 지구 온도가 산업화 이전 시기보다 일 점 오 도 이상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격하고 강력한 온실가스 감축만이 우리 기후위기, 기후변화를 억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배출량을 절반으로 줄이고 이천오십 년까지 탄소 중립 혹은 넷제로에 도달할 수 있도록 전 지구적 노력이 필수적이라고 전문가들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추어서 세계 각국의 정부 또 국제기구들, 기업들이 탄소 중립을 위한 추진 로드맵을, 아, 만들어서 공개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정부 차원의 다른 규제들은 또 무엇이 있을까요?
예, 정부의 규제 중에서 또 하나, 아, 규제는 공시 의무인데요. 현재 ESG 성과를 공시 의무화한 국가가, 어, 약 이십 개국이라고 합니다. 영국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모든 상장 기업들을 대상으로 ESG 정보 공시를 의무화할 예정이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요, 어, 지속가능성 보고서를 자율공시 단계로 확대하겠다. 그리고 자산 규모 이조 이상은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ESG 정보 공시를 의무화하겠다. 또 이천삼십 년까지는 전체 상장사에게 ESG, 어, 성과 보고를 의무화하겠다. 이러한 방안이 발표되기도 했습니다.
어, 그럼 세 번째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제가 생각하는 세 번째 ESG 확산의 요인은, 어, 친환경 혹은 지속가능성 소비에 대한 우리 고객이나, 아, 소비자의, 아, 요구가 확대됐다는 그러한 트렌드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어, 기업의 중요한 이해관계자 중에 하나가 고객이나 소비자죠. 근데 고객이나 소비자의 성향이 바뀌고 있습니다.
이 프리미엄을 주고라도 좀 더 윤리적인 기업, 좀 더 착한 기업의 제품 및 서비스를 구매하겠다라는 고객들이 많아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환경이나 사회적 성과, 즉 비재무적인 성과를 도외시하는 기업은 소비자가 나서가지고 시장에서 퇴출시키는 그런 일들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기업은 제품이나 서비스의 매출을 위해서라도 ESG 경영이 필수적인 상황이 된 것입니다.
네, 그리고 뭐 또 다른 요인도 있을까요?
예, 애플이나 구글이나 아마존 같은 글로벌 선도 기업들이 공급망 ESG 경영을 요구한다는 것입니다. 어, 이천십구 년에 우리나라 상공회의소하고 비슷한 조직이 미국에 있는데요. 어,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이라고 합니다. 비알티라고 하는데요. 어, 아마존의 베이조스, 애플의 팀쿡 같은 미국의 유명한 씨이오 백팔십일 명이 모여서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강조하는 성명서를 발표했습니다. 이 핵심적인 내용은 뭐냐면 기업의 최우선 고려 대상을 주주에서 이해관계자로 확대했다는 점입니다. 회사는 주주를 위해서 존재한다는 주주 우선 원칙이 이제 이해관계자 우선 원칙으로 바뀐, 아, 그러한 이벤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글로벌 선진 기업들은 회사의 ESG 경영을 중요한 활동으로 생각하고 있는데 그 ESG 경영 중에서도 supplier의 ESG 경영을 촉진하는 공급망 ESG 혹은 공급망 씨에스알 활동을 매우 중요한 활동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공급업체에 대한 ESG 수준을 평가해가지고 계약을 해지하기도 하고 계약을 체결하기도 하고 인센티브를 제공하기도 하고 다양한 방식으로 이 supplier들, 공급망들의 ESG 경영을 촉진하고 있는 것이죠. 이 공급망의 ESG 경영을 촉진하는 것이 바로, 어, 본인들의 중요한, 어, 사회적 책임이라고 인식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 글로벌 기업들하고 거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라도, 어, 기업들은 ESG 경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